안녕하세요. 한계가 오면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도전 정신으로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즐기며 공부하는 무한도전 한계초등학교 교장 이강엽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참 힘든 한 해를 보내셨지요? 온 세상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 없어 우리 한계초등학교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교육가족 모두가 마음을 모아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한계초등학교에 대하여 안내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학교는 초등학교 오십여 명, 유치원 십육 명의 어린이들이 알콩달콩 행복하게 알찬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가장 효율적인 교육 활동을 할 수 있는 학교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한계초등학교는 꿈, 사랑, 열정으로 배움을 즐기는 행복한 학교라는 슬로건 아래 쓰리업 한계교육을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째, 감성업 음악이 흐르는 학교입니다. 아침에 음악 소리를 들으며 등교하여 오카리나와 리코더 연주를 비롯하여 늘 음악과 함께하는 인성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체력업 신나는 놀이공감 학교입니다. 평소 골프의 기초를 다지고 주변 골프장에 가서 필드 체험을 하는 골프교실, 외발 자전거를 비롯한 신나는 놀이활동, 축구선수 출신 군인 아저씨와 함께하는 축구교실, 겨울이면 학교 비탈길을 활용한 천연 눈썰매장 운영 등을 통하여 즐겁고 신나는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지력업 책 읽는 학교입니다. 도서 백 권 읽기 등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통하여 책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들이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미소, 인사, 대화, 칭찬을 생활하는 미인대칭 한계와 한계에 무한 도전하는 도전 정신을 기르는 무한도전 한계라는 인성교육 브랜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계초등학교만의 좋은 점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누구나 주인공으로 자존감 높은 어린이로 자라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학년 십여 명의 적당한 인원으로 학생 개개인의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학년부터 기초가 튼튼한 교육을 받아 자존감이 높은 만큼 웃음이 넘치다 보면 학교 폭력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교장실 앞에 우리가 가꾸는 작은 한 걸음 게시판에 아이들의 다양한 의견을 제시해주면 거의 대부분 반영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돌봄은 필수, 건강하고 바른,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라는 것입니다. 두 대의 통학버스가 집 가까이까지 안전하고 쾌적한 등하굣길을 하고 있으며 네 시 십 분까지 친절하고 깨끗함이 있는 맞춤형 돌봄교실을 운영합니다. 또한 아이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되며 균형 잡힌 식단으로 우리 아이들로부터 한계 맛집이라는 별명을 얻은 학교 급식도 최고입니다. 텃밭을 가꾸어 옥수수도 쪄먹고 고구마도 구워먹고 직접 부화하여 키우는 한계 닭장도 운영하는 등 생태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한계만의 다양한 교육활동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골프교실, 드론 축구교실, 영어 프로그램 등의 방과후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래프팅교실, 수상안전교실, 넷강체험, 승마교실 등 다양한 체험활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골프교실에서 기초를 다지고 스크린 골프장에서 골프 라운딩을 하고 연 이 회 골프장에 가서 필드 체험도 다녀오는 등의 활동을 통하여 우리 학교를 나오면 누구든지 골프를 재미있게 맛보며 즐길 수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드론 축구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지난 십이월에 개최된 제일 회 인제군 드론 축구 대회에서 우리 학생들이 월등한 실력차로 우승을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 학교가 좋은 점은 교장인 저로부터 이십육 명의 교직원과 학부모, 지역사회가 한마음이 되어 우리 아이들에게 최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만하면 우리 학교 괜찮은 학교이지요? 주변에 좋은 학교도 많이 있지만 행복한 감성을 키우는 음악이 흐르는 학교, 골프도 즐기고 드론 축구와 외발자전거를 신나는, 신나게 타는 놀이, 신나는 놀이 공간 학교, 책 읽는 습관을 길러주는 책 읽는 학교, 미인대칭 한계와 무한도전 한계, 무한도전 한계로 누구나 주인공으로 자라는 초등학교 어떠세요? 참, 인제 지역은 공동학구로 지정되어서 한계초등학교에서는 인제 어디서든 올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한계초등학교가 궁금하다면 언제든지 방문을 환영합니다. 우리 학교로 오셔서 미인대칭 상담실로 오세요. 거기가 교장실이거든요. 감사합니다.